영상 보면요, 구독부터 좀 눌러주이소. 열심히 한번 살아볼게요. 그래야 저도 만 명 돼가지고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볼까 아닙니까? 좀 도와주이소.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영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안 그래도 어제 사과하고 어, 포도하고 어, 중앙청과에, 대구 중앙청과에 출하를 하고요. 어, 오늘 지금 새벽, 어, 요즘은 이거 새벽도 아닙니다. 그죠? 어, 다섯 시 좀 넘었습니다. 다섯 시 좀 넘어가지고 어, 지금 영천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방금 팔공산 넘었습니다. 방금 넘어가지고 어, 가고 있는데, 어, 가는 길에 또 이제 카톡 하면서 또 날아온 게 아니고 <laughs> 직접 전화가 왔어요. 아, 직접 전화가 오면 항상 불안합니다. 아, 가격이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는. 예. 원래 전화가 자주 와요. 예. 대구 중앙청과는 전화가 자주 와가지고 이제 카톡이 오기 전에 어, 이제 낙찰가가 이제 경매가가 이제 보여지기 전에 어, 전화가 한 번씩 올 때가 있어요. 있는데 어, 일 차 때는 전화가 안 왔습니다. 예, 전화가 안 오고 카톡으로만 딱 왔는데, 야, 이번에는 전화가 왔어요. 불안한 마음에 일단 어, 차를 세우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예, 받으니까 참담합니다. 진짜로 참담합니다. 같은 포도고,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제가 뭐 주인이니까, 제가 이제 농사 지었으니까 어, 그렇게 볼 수밖에 없을 수도 있지만은 크기도 똑같고 모양도 똑같고 브릭스도 제가 봤을 때는 별반 차이도 없고, 그런데 엄청난, 예, 삭감이 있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있, 있고 이래가지고 이제 경매사분한테 전화, 전화를 받고 그분한테 바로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전체적으로, 예, 제 것만 그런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이상하게 낮았답니다. 예, 낙찰가 자체가 다 낮았대요. 뭐 할 말이 있습니까? 다 전체적으로 다 낮았다는데 뭐 내 것만 낮은 것도 아니고, 예, 전체적으로 다 낮았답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그걸 뭐, 아, 나 안 한다, 다시 싣고 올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할 수는 있지만은, 아, 그게 어쩔 수 없이 수긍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앞에 안개가 자욱하게 끼는데, 어, 이게 그냥 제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이 <laughs> 앞이 안 보입니다. <laughs> 안개가 많이 꼈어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 비도 조금 많이 왔고, 어, 좀 많이 온 건 아니고 비도 어느 정도 내렸고, 또 오늘 아침부터는 또 맑다고 그렇게 예보가 돼 있고, 오후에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소식이 있어 가지고, 아, 모르겠습니다. 뭐 어떻게, 어, 대처를 해야 될지, 어, 이제 또 계속 따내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기다렸다가 추석이 가까워졌을 때 좀 따내야 될까, 아, 조금 고민이 또 되고요. 어. 하여튼 오늘은 좀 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와가지고, 예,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내일 다시 또 작업을 해볼까, 예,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뭐 제가 오늘 또 관수하는 날이에요. 뭐 비가 왔어도 관수는 제가 끝까지 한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오늘 관수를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어, 그 사이에 또 하고, 어, 오늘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뭐 사과도 못 낼 것 같아요. 비가 와가지고, 어, 사과도 못 딸 것 같고, 오전에 뭐 딴다 하더라도 이제 오후에 싣고 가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음, 앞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화면상으로는 뭐 안개가 보이나요? 예. 화면하고 좀 다릅니다. 예, 안개가 자욱하게 껴가지고. 자, 이제 팔공산 거의 다 넘어왔습니다. 이제 거의 경산 와촌까지, 예, 왔어요. 아하. 솔직히 기분 좋은 마음에 <laughs> 어, 아무 생각 없이 뭐 가격에 대한 그런 생각도 없이 그냥 했는데, 어, 전화 받고 나서 기분이 툭 떨어집니다, 진짜로. <laughs> 자, 급속도로 조금씩 이제 날이 밝아옵니다. 밝아오고. 어. 자, 일단 저, 저는 이제 포도밭으로 가가지고, 어, 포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다시, 어, 포도밭에서 영상 잠깐 켰다가, 어, 마무리 그렇게 할게요. 이따 포도밭에서 뵙겠습니다.
네, 포도밭에 왔습니다. 어, 지하수 지금 퍼고 있고요. 어, 어, 물 좀 돌려놓고 집에 잠깐 갔다가 어, 다시 어, 포도밭에 잠깐 와야 될 것 같아요. 야, 땅이 너무 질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봤을 땐 수확이 힘들 것 같습니다. 힘들고 어, 내일, 내일 비 안 오는지 모르겠네. 내일 날씨까지는 제가 안 봐가지고 어, 내일, 오늘만 제가 봤을 때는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어, 일기예보 다시 참고해가지고 어, 작업 날짜를 다시 한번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자, 포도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많이 남았고 이런 것들은 다, 예, 이 정도 수준은 거의 다 맛이 들었습니다. 예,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여도 마찬가지고. 자, 수확할 거는 눈에 많이 보입니다. 많이 보이고 어, 한데 날씨가 또 안 따라주네요. 일단 요거 날씨가 괜찮아지면 바로 어, 수확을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뭐, 어, 전화로 받아 가지고 예, 참담한 결과를 받았지만은 뭐 달아나봤자 뭐 하겠습니까, 그죠? 예, 그냥 다 팔아야 그래도 이제 농약값이라도 안 건지겠습니까, 그죠? 야, 농부들이 다 이렇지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저만, 저만 농사 못 짓는 겁니까? 박스 사는데 돈 다 보태주고, 예. 경매 그, 저, 수수료하고 뭐 이런 거 떼보니까 없던데요. 오늘 돈 보니까. 예, 봉지 싸야 되는 봉지값 나가죠. 박스값 나가죠. 사람 임금비는 다 빼고, 어, 스티커 값 나가죠. 오늘 결과 여러분들 보시면 하, 진짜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진짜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알속기 할 때 그 생각이 확 지나가더라고요. 와, 좀 와일드한 그런 일을 좀 하면 저는 좀 맞는데, 알속기는 하, 예, 섬세하게 이렇게 좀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를, 예, 몇천 송이나 했으니까 저희, 저는 이, 이, 사람들 안 썼어요. 안 쓰고 저희가 했는데, 어, 그만큼, 어, 따로 골빙은 들었겠지만은, 예. 와, 이거는 진짜 아닙니다. 이거 만약에 이 정도를 가지고 <clears throat> 인건비를 만약에 여러분들 혹시, 어, 외국인이라든지 그 동네 분들이라든지 인건비를 썼으면, 어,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이거 지금 인건비 안 썼는데도 이렇게 말이 안 되는데, 예, 누구 도와주는 거예요. 그냥 그냥 도와주는 겁니다. 결국에는 봉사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포도 농사 지어가지고 딴 사람도 좀 도와줘라. 어, 그러는 것 같아요. 예. 하여튼 뭐 오늘 씁쓸한, 예, 전화를 한 통 받아가지고, 예, 오늘 뭐 기분이 뭐 오늘 하루 종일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도 어쩔 수 있습니까? 이거 다 해야죠. 어, 처리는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빨리 좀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좀 추스리고 <laughs> 다음 수확 날짜를 좀 잡아보고, 또 이제 사과밭에도 사과도 수확해야 되고 좀, 예, 바쁜 시절이에요. 바쁜 시기입니다 지금. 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